안녕하세요. 짱스중. 제가 요즘에 방송 안 해서 화수에 제가 오늘이랑 오늘은 어차피 학교를 끝냈고 내일은 학교를 안 갑니다. 와하! 장카이노 장카이노죠. 아오키조하고 싶은데 그냥 장카이노로 했습니다. 자, 오늘은 맵이 바뀌었죠? 한번 뽑아보죠. 일단은 몬스터, 스티켓. 일단은 이거 너무 흔하기 때문에 아씨, 120. 잠깐만요. 해주고 흡수 이렇게. 다음은 이거. 오케이, 모든 것이 랜덤. 오케이. 아, 예? 오케이. 자, 무기는 무기가 이게 원피스 무기랑 살짝 뭐라 하냐, 슈퍼히어로들의 그걸 먹고 한번 한번 열어보자. 3, 2, 1. 너무 사기인 것 같습니다. 거의 사기들만 나와. 이거 확률이 진짜 안 좋거든요. 아, 진짜 확률. 다시 뿅! 오! 역시 캔을 안 해. 일단은 다 놀이중에서 쓰죠. 어차피 우유는 먹어야 하기 때문에 룸을 하고 때리는 게 나을까?
근데 로우는 제 컨텐츠 기본에 이게 로우 기본템을 주기 때문에 로우 열매는 공기는 안 나가죠. 뭐 열매 어디 갔어? 뭐야? 열매 실종 사건. 뭐지? 일단 꺼내죠. 네. 일단은 아, 이거 둘 중인데. 전 결정했습니다. 누구일게? 쭉! 나는 얘가 참. 하지만 한번 가보죠. 오늘은 이 서브로 하죠. 커피. 야! 그럼 바로 시작하죠. 스켈? 맞다. 몬스터. 스켈. 나와라, 스켈들. 자, 일단 이만큼만 루머. 카운터. 쇼크. 와, 쇼크. 한방. 쇼크 80 데미지로 하는데 빠나 공. 아씨, 스켈. 카운터 쇼크. 카운터 쇼크. 빠사. 아, 잠깐. 해제. 아, 잠깐. 해제. 해제. 아. 피해, 피해, 피해. 나만의 루머. 오, 스킬 뭐겠지? 뭐야, 이 좀비. 딱 밸런스가 맞네. 하이. <laughs> 카운터 쇼크. 여기서 피 좀 채우죠. 해제! 하고 바로 이렇게 요리조리 피해가지고 루머. 그 다음에 카운터 쇼크. 바로 검. 톡톡. 이게 스킬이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씨. 아씨. 아, 개짜증나. 롯? 뭐야?
간다! 룸 해줘. 네? 빨리 없애기 위해서 빨리 소환해야죠. 오. 좋았어. 여기서 루무! 카운터 쇼크! 쇼크! 카운터 쇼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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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스킬! 잠깐. 룸 해제! 하고 다시 루무! 그냥 이건 기본 검 없애죠. 카운터 쇼크! 쇼크! 아씨. 아, 잠깐, 내구도. 아, 내구도 여기 옆에 있지? 아, 너무 많이 달았어. 카운터 쇼크! 쇼크! 롯! 참교육! 아. 와. 애들이 룸 해제. 그리고 한 세트 남았다. 한 세트. 좀만 없으면 돼. 루무! 일단 얘는 핫, 핫, 핫. 카운터 쇼크! 쇼크! 카운터 쇼크! 핫, 컴, 컴샷, 컴샷, 컴샷. 컴샷, 컴샷. 나는 들주면 시그만 기대. 아바사! 헤. 룸 해제. 루무! 아, 잠깐, 스캔들어? 야씨, 꺼민 뭐야? 잠깐, 룸 해제하고 도망쳐야겠어. 해제. 도망쳐, 도망쳐. 약간 피가 없어. 빨리, 빨리. 카운터 쇼크! 루무! 오케이. 다음, 검, 쭉! 뭐야?
가자. 후후. 오늘은 스케를 많이 잡는다. 후후. 난 내일은 학교를 안 가지. 예헤. 그럼 방송도 많이 찍고 매트도 많이 만나고. 헤헤헤. 근데 내일 저기 산에 가게 돼. 일단 도서하죠. 이제 별로 안 남았습니다. 와, 자기들끼리 싸워. 바로 애들 많이 보여요? 너무 해주고 바로 카운터 쇼크. 잠깐 빨리 끝내야 돼. 쇼크 카운터 쇼크 쇼크. 빨리 안 없으면 저기 뭐냐 방송을 빨리 끝내야 돼. 제가 일부러 이렇게 방송을 이렇게 좀 길게 했어요. 아. 카운터 쇼크! 룸 해제해주고 바로 아이고 너무 쉽게 끝내네. 정말 남았네요. 빠삭. 좀비 뭐야? 가라 좀비. 아니 카운터 쇼크 쇼크 카운터 마지막 쇼크 쇼크 쇼크. 뭐야 저기 한 명 있네. 바로 룸을 해주고요. 룸 해제. 바로 룸을 해가지고 카운터 쇼크. 뭐야 너. 넌 가. 아이 끝났네. 아이 너무 쉽잖아. 오늘은 로우편이었네요. 안돼! 응, 에메랄드 블럭이다. 여기는 슉! 뭐야? 능력이 여기 있었네? 자, 클로징 하죠. 어디냐? Close 하는 거. 아, 그냥 여기서 여기 편집할게요.
자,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자, 악성 댓글은 절대 쓰면 안 돼. 이제부터 악성 댓글 쓰는 사람은 바로 신고당할 겁니다. 이 스크립트는 제가 저기 공유할 줄 몰라서 제가 댓글에다 어떻게 저기 다화하는지 제가 댓글에다 다 써드릴게요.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뭐야, 다시 말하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자, 저희 멤버들 유튜브도 많이 봐주세요. 매트TV, 말벌TV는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니까 많이 많이 시청해주고 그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